안녕하세요. 잠시 모든 걸 잊고 이 고요한 불꽃에 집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바쁜 하루 속에서 쉼없이 달려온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와 휴식을 선물하고 싶어요. 화면 가득 피어오르는 저 불꽃을 보세요. 타닥타닥 장작이 타들어가는 소리가 들리나요? 이 소리는 우리 마음속의 복잡한 생각과 걱정들을 잠시나마 잠재워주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답니다. 어릴 적 캠프파이어를 하며 친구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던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 따뜻한 벽난로가 있는 아늑한 오두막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하죠. 이 불꽃은 우리를 가장 행복하고 따뜻했던 순간으로 데려다주는 타임머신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당신에게는 어떤 좋은 기억이 떠오르나요? 그 행복했던 순간을 다시 한번 음미하며 입가에 살며시 미소를 지어보세요. 우리는 늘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살아가곤 해요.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멍하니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하답니다. 이걸 불멍이라고 하죠. 불을 멍하니 바라보며 머릿속을 비워내는 시간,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충전할 수 있어요. 저 불꽃 속으로 당신을 힘들게 했던 기억들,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던 고민들을 하나씩 던져버리는 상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장작이 재가 되어 사라지듯 당신의 근심 걱정도 모두 활활 타올라 한 줌의 재로 변해버릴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는 새로운 희망과 긍정의 에너지가 샘솟게 될 겁니다. 장작 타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일정한 듯 하면서도 미세하게 달라지는 소리에 결이 느껴지시나요? 마치 자연이 들려주는 편안한 자장가 같아요. 이 소리는 우리의 뇌파를 안정시켜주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이 고요하고 평화로운 소리에 흠뻑 빠져보세요. 어느새 마음이 차분해지고 평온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딱 10분 오롯이 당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어깨에 들어간 힘을 빼고 미간에 잡혔던 주름도 부드럽게 펼쳐주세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눈앞에 불꽃이 춤추는 모습과 귓가에 들려오는 장작 타는 소리에 모든 감각을 맡겨보세요. 붉고 노랗게 때로는 푸른 빛을 띠며 일렁이는 불꽃의 색깔이 참 아름답지 않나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끊임없이 모양을 바꾸며 우리에게 말을 거는 것 같아요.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하고 속삭여주는 것만 같죠? 장작이 타면서 내는 따스한 온기가 화면을 넘어 당신에게까지 전해지는 상상을 해보세요. 얼어붙었던 마음이 사르르 녹아내리고 온몸에 포근한 기운이 퍼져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늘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살아가곤 해요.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멍하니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하답니다. 이걸 불멍이라고 하죠. 불을 멍하니 바라보며 머릿속을 비워내는 시간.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충전할 수 있어요. 저 불꽃 속으로 당신을 힘들게 했던 기억들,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던 고민들을 하나씩 던져버리는 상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장작이 재가 되어 사라지듯 당신의 근심 걱정도 모두 활활 타올라 한 줌의 재로 변해버릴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는 새로운 희망과 긍정의 에너지가 샘솟게 될 겁니다. 장작 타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일정한 듯 하면서도 미세하게 달라지는 소리에 결이 느껴지시나요? 마치 자연이 들려주는 편안한 자장가 같아요. 이 소리는 우리의 뇌파를 안정시켜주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이 고요하고 평화로운 소리에 흠뻑 빠져보세요. 어느새 마음이 차분해지고 평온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어릴 적 캠프파이어를 하며 친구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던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 따뜻한 벽난로가 있는 아늑한 오두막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하죠. 이 불꽃은 우리를 가장 행복하고 따뜻했던 순간으로 데려다주는 타임머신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당신에게는 어떤 좋은 기억이 떠오르나요? 그 행복했던 순간을 다시 한번 음미하며 입가에 살며시 미소를 지어보세요. 시간이 흐르면서 장작은 점점 그 형태를 잃고 붉은 숯으로 변해가네요. 하지만 그 온기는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때로는 모든 것이 소진되고 끝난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그 안에는 분명 따뜻한 열정과 희망의 불씨가 남아있답니다. 그 작은 불씨를 다시 피워올릴 힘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어요. 이제 서서히 눈을 감고 마지막으로 남은 불씨의 온기를 느껴보세요. 타닥거리는 소리가 잦아들고 깊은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도 평화가 깃들었기를 바랍니다. 이 짧은 휴식이 당신의 오늘 하루에 그리고 내일을 살아갈 힘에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 지치고 위로가 필요할 때 이곳을 다시 찾아주세요. 이 따뜻한 불꽃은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오늘 밤은 부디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평온한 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